짜잔! 네, 안녕하세요. 김준성입니다. 예. 오늘 제 고객이 제게 전화가 왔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요. 큰 회사는 아니고 작은 회사예요. 직원들에게 책을 좀 읽히게 하고 싶어서 그 회사에다가 책을 좀 갖다 놓고 싶은데, 책을 만들어 이렇게 구비를 해 놓고 싶은데 어떤 책이 좋냐, 추천 좀 해달라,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인터넷에 보면 아시다시피 추천 도서, 직장인들이 읽으면 좋을 교양 도서 명단들이 많습니다. 그걸 그대로 갖다 놓고 책을 사면 좋겠죠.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봐요. 사장님이, 그 조직의 리더가 독서를 갖다가 직원들에게 더 강조하고 싶다는 취지가 뭘까요? 그렇죠. 이 조직의 미션과 비전을 직원들이 이해를 더 하고, 그리고 각 직무마다 더 열심히 담당 그 직무를 했으면 좋겠다. 그 어떤 밑거름 또는 윤활유로서 독서가 좀 도움을 주면 어떨까 싶은 그런 맥락일 것 같아요. 그렇다 그러면 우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. 스타트업 기업이던 중소기업이던 큰 조직이던 간에 책을 직원들과 공유를 하고 싶다 그러면요, 우선요, 그 조직의 리더가 가지고 있는, 개인이 집에서 가지고 있는 그 책들을 한번 보십시오. 집에 가셔가지고 책꽂이에 내가 읽고 있는 책들 명단을 한번 쭉 훑어보세요. 그러면 그 중에서 평소에도 흥미가 있고 또 아껴뒀던 책들이 있을 겁니다. 그것들을부터 회사에다가 옮겨 놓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직원들의 상황과 수준, 그리고 세대 차이, 흥미 등등 여러 가지 고려 요소를 따져서 그 가져온 책들과 파생되는 주제들을 먼저 필수 필독서로 한번 구비를 하십시오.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씩 이해를 해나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자, 정리를 하자 그러면 회사에 구비할 수 있는 책 목록을 그 회사 업종에 맞게끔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CEO나 리더, 그가 가지고 있는 평소 책, 아껴뒀던 그런 권장하는 책들부터 먼저 가지고 오셔라. 그래야지만 회사의 어떤 가치와 창업주의 어떤 그런 철학과 그리고 그 밑에 직원들이 배웠으면 하는 어떤 그 공통 맥락들이 연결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회사가 즐거워질 때까지 김준성입니다.